이번 문제는 우리가 도형을 이용한 그런 적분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비케이, 씨케이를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비케이, 씨케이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비케이, 씨케이의 길이를 우리가 구하면 이 문제는 다 풀 수 있겠습니다. 자, 비원, 씨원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n등분했기 때문에 이거 얘가 여기가 이제 n분의 이가 되겠죠. 그때 여기 이제 n분의 일 되겠습니다. 얘가 비투, 씨투는 이제 n분의 사가 되면서 여기 이제 n분의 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n분의 삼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게 되면 비케이, 씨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n분의 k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끝났죠. 그러면 이제 시그마, 시그마 이것이 현재 n분의 이 파이가 앞에 있고요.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가 되는데 비케이, 씨케이가 이제 n분의 k가 되는 거예요. n분의 k의 제곱 이렇게 될 수 있겠죠. limit 현재 n은 무한으로 가겠습니다. 약간 표시가 약간 이상한데요. n이 무한으로 가는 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우리가 n분의 k를 x로 만들어주게 되면 n분의 일이 dx가 되겠고요. 적분구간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 파이가 앞에 있으니까 이것을 이제 우리가 이 파이 앞으로 빼주고 영부터 일까지 x의 제곱 dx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삼분의 x 삼승에다가 영부터 일까지가 되는 거니까 이것은 삼분의 일 되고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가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